안녕하세요. 오늘 좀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오늘 제목은요, 여러분들이 지구 종말시에 챙겨야 할 두 개의 multi-tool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어디까지나 제가 그냥 평상시에 multi-tool을 사용하거나 수집하면서 느꼈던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그냥 재미삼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만약에 지구에 전 세계에 급변 사태가 일어나서 지구에 종말이 왔다. 저는 제가 좀 상상력이 풍부해서 그런지 몰라도요. 뭐 옛날에 영화 같은 것도 많이 보고 재난 영화라든지 뭐 종말 영화 뭐 이런 걸 많이 봤는데 항상 저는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이 인류로 인해서, 저를 포함한 인류로 인해서 지구가 멸망할 날이 언젠가는 올 것이다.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그러한 시대가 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은 있지만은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과연 그러한 상황이 된다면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multi-tool을 수집해서 그런지 몰라도 다른 거는 몰라도요. 뭐 옷이라든지 의식주와 관련된 뭐 음식이라든지 그런 거는 저는 중요치가 않은데 multi-tool의 선택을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지구가 만약에 내일 아침에 당장 멸망을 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과 제가 얼로 뭐 고립된 생활을 한다던가 떠돌이 생활을 한다던가 아니면 산속에서 뭐 야영 생활을 한다던가 사람 눈을 피해서 도망 다녀야 된다든가 하여튼간 여러 가지 여건들을 생각했을 때 저는 multi-tool이 두 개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제일 필요한 multi-tool이 우선순위는요, 어떤 거를 선택할 것 같나요, 여러분들은? 제가 뭐 레더맨을 좋아하니까 레더맨이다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저는 의외로 내일 갑자기 지구의 종말이 온다 그러면은 이 많은 제품들 중에서 저는 두 개니까요. 제일 먼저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은 이 Victorinox의 Swiss Champ를 선택할 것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제품들의 하나만 가지려면 제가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을 다 준다고 해도 저는 일단은 Swiss Champ 하나를 먼저 선택을 할 거고요. 그 이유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저는 Swiss Champ를 골랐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오늘 또 제 이 영상을 보시고 반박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그리고 그냥 재미삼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일단은 기능이 다양하고요. 큰 plier가 없지만 스위스 챔프에도 조그만 plier는 있는데요. 아주 큰 plier는 없지만 그래도 이 많은 multi-tool들에 없는 다양한 기능들이 이 스위스 챔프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뭐 이런 돋보기 같은 거 그런 것들도 포함해서요. 여기에는 없지만은 큰 plier를 빼면은 아주 많은 기능이 이 스위스 챔프에는 들어있기 때문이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multi-tool 중에서 제가 스위스 챔프를 우선적으로 고른 이유는요. 스위스 챔프에는 많은 기능이 있지만은 여기에 딱 한 가지 없는 기능이 있어요. 이 multi-tool에서는 흔하지만은 유독 이 기능만은 스위스 챔프에 없는 기능은요. 일반 나이프는 두 개씩 막 이렇게 있는데요. Victorinox에서는 정말 serrated knife를 구경하기가 힘듭니다. 물론 스위스툴 일부 제품에 serrated knife가 있긴 하는데요. 이런 많은 기능 중에 serrated knife가 없기 때문에 plier가 달린 상태에서 serrated knife가 달린 제품은 무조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거버 MP600 blunt nose인데요. 이렇게 serrated knife가 들어있죠. 그래서 지구 종말시에 serrated knife가 들고 plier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챙기셔도 되겠고요. 예, 그리고 레더맨 리바인데요. 제가 뭐 현장에서 늘상 쓰지만은 하지만은 제가 하나 깜빡한 게 있는데, 예, MP600은 serrated knife가 있고 대신 나무 톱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스위스 챔프에서 나무 톱이 있기 때문에 보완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스위스 챔프에 이렇게 또 찾으려 그러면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 multi-tool에 이렇게 나무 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serrated knife가 있고 여긴 나무 톱이 있기 때문에 톱이 없는 부분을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스위스 챔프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리고 MP600에 톱만 없을 뿐 여기는 비트를 교체할 수 있는 교체형 십자 드라이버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버 비트 아답터를 뭐 요건 레더맨이긴 한데요. 예, 거버 MP600은 톱은 없지, 톱과 가위는 없지만 그것은 이 스위스 챔프로 다 보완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는 가위도 있기 때문에, 예.
스위스 챔프에는 가위, 톱이 모두 있기 때문에 MP600에 없는 이러한 부분들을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P600이 좋은 점은요, 이 거버 비트 아답터를 포함한 시중의 일반 표준형 비트들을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요. 여러가지 비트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거버 MP600과 이 스위스 챔프하고도 완벽한 조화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제품 레더맨 리바인데요. 레더맨 리바 같은 경우엔 제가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은요. 이것도 교체형 와이어 커터고 다 좋은데 가위가 들지 않은 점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가위만 들었다면은 정말 거의 완벽하고 저렴한 그런 가성비 좋은 툴이 될 수 있었는데요. 가위가 없어서 아쉬운데 그런 가위가 없는 부분을 이 스위스 챔프가 가위가 있기 때문에 보완을 해줄 수가 있고요. 스위스 챔프의 또 다른 좋은 점은 스위스 챔프에 여기 파일이 들어있는데요. 스위스 챔프에 들어있는 파일은 쇠톱이 가능한, 쇠톱 기능이 가능한 그러한 파일이 되겠습니다. 예, 스위스 챔프의 파일은요, 매뉴얼에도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 파일의 이 밑면은 쇠톱 기능이기 때문에 간단한 못이라든지 그런 거를 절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쇠톱과 나무톱이 같이 들어있는 그러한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리바는 가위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가위가 있고, 리바 또한 여러 가지 비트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십자 드라이버에 레더맨 전용 리무벌 비트 키트를 이용하시면요, 이렇게 아까 거버 제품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비트를 레더맨 비트를 꽂으셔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좋고, 여기에는 당연히 이 스위스 챔프에는 없는 serrated knife가 들어 있습니다. 예, serrated knife가 이렇게 여기 톱도 들어있고 serrated knife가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이 스위스 챔프에 없는 serrated 그 기능을 대신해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긴 나무톱이 있지만은 레더맨 리바 또한 여기도 쇠톱 기능을 같이 할 수 있는 파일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레더맨 리바 또한 예, 뭐 나무톱 있지만은 쇠톱을 금속을 같이 절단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가위만 없다 뿐이지 이 VICTORINOX 스위스 챔프하고 같이 있다면은 이 지구 종말시에 정말 완벽한 기능의 multi-tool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요, 예, 레더맨 구형 뉴차지 TTI인데요. 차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레더맨 리바보다는요, 조금 뭐 안 좋다고 할 수는 없는데, 예, 이 뭐 여기에 이런 벨트 커터, 후크 커터도 있고요. 뭐 톱 교체는 할 수 없지만 톱도 있고 다 좋은데, 이 차지는 결정적으로 아까 리바 이런 제품하고 틀린 점은 여기에 이 안경 드라이버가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안경 쓰신 분이 만약에 지구 종말을 맞이하셨다 하면은 안경 드라이버 안경이 고장났을 때 볼트도 조이고 하시려고 이게 필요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이 스위스 챔프에 여기에 정밀 드라이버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일종의 기능 하나를 중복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정밀 드라이버로 안경을 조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차지에 있는 안경 드라이버는 툴만 중복되고 자리만 많이 차지해서 오히려 여기에 송곳이 들어있었더라면은 종말시에, 지구 종말시에 유용하게 쓸 수가 있는데 여기에는 송곳이 없습니다. 하지만은 스위스 챔프에는 아주 좋은 성능의 송곳 기능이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차지랑 같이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긴 송곳이 있고 여긴 송곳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지구 종말시 같이 준비를 하시면은 서로 보완될 수 있는 거의 뭐 스위스 챔프가 차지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고 보겠죠. 송곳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지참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요번에 또 LEATHERMAN SURGE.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multi-tool인데요. 사실은 LEATHERMAN SURGE 하나만 있으면은 정말 든든합니다. 예, 여기에는 스위스 챔프가 굳이 없어도 서지 하나로도 웬간한 작업은 다 가능한데요. 일단 교체가 가능한 톱날 아답터라 여러가지 톱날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쇠톱, 나무톱 다 낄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와이어 커터 뭐 교체형이죠. 거기에다가 크기도 크고 heavy duty multi-tool이라 아주 거친 작업에도 사용이 용이하고, 여기에는 아까 차지처럼 안경 드라이버는 없지만 안경 드라이버는 여기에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치가 않고요. 여기에는 차지 없는 송곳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든든한 기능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교환이 가능한, 교체 가능한 비트 홀더가 있기 때문에 이런 레더맨 비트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가장 완벽한 조화는 여기엔 뭐 그리고 스위스 챔프에 없는 serrated knife도 있기 때문에, 예, serrated knife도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조합은 이렇게 두 개를 챙기는 거. 하지만 너무 무겁다는 그러한 단점이 좀 있겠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가장 좋은 조합은 서지와 스위스 챔프가 아닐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여러분들 뭐 좀 헷갈리시지 않으실까 싶어요. 결과적으로는 저는 이렇게 두 개, 지구 종말시에 요 두 개면은 완벽한 multi-tool이라는 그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일단 서지도 치워놓고, 그 다음에 요 제품, 요건 뭐 팀 레더맨 회장님이 보내주신 sheath인데요. 예, 아주 멋있습니다. 레더맨 프리피포 올해 새로 나온 모델인데 뭐 디자인 이쁘고 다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또 이런 회장님한테 선물까지 받아놓고 신제품에 대해서 또 이런 얘기하기는 사실 좀 그런데요. 뭐 디자인은 우수하고 프리미엄급 툴이고 많은 기능이 들어있지만은 프리피포는 챙기시지 않으시는 게 저는 더 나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요, 이 자석 기능, 땅바닥이나 떨어지고 뭐 하고 하면은 이 자석에 다 쇳가루 같은 바닥에 있는 금속들이나 쇠가 다 달라붙어서 작동에 지장을 주는 그런 경우를 초래할 수도 있겠고요. 유사시에는 더 그렇죠. 더 그렇겠죠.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는 소지들이 있고, 그리고 뭐 기능은 뭐 가위도 있고 뭐 serrated knife, 톱 뭐 다 있지만요. 물론 얘는 셋업 기능은 없습니다. 그래서 셋업 기능은 아까 여기에 스위스 챔프 파일을 이용하셔가지고 셋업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지만요. 결정적인 이유는 프리피포 같은 경우에 여러가지 비트를 사용할 수 없다는 점, 예, 그 점 때문에 저는 프리피포는 사실, 예, 비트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아답터를, 이런 레더맨 비트 아답터도 꽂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물론 스위스 챔프도 교체형은 아니지만은 이 plier형 교체형 비트 아답터가 부착된 제품을 같이 소지하면 여기서 비트를 교체할 수 없는 부분을 오히려 plier형 multi-tool이 보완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교체가 안 되면은 좀 둘 다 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불편한 감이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 프리미엄급 모델이지만은 이 레더맨 프리피포가 드라이버를 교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 너무 많은 일자 드라이버들이 들어있고 하는 그러한 문제점들, 예, 물론 여긴 송곳은 들어있습니다만은 드라이버 비트를 교체할 수 없는 그러한 단점 때문에요. 예, 저는 프리피포는 굳이 권장해 드리고 싶지 않은 그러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LEATHERMAN 제품은 여기서 끝났고요. 이제 SOG 제품 제가 뭐 하나만 준비했는데, SOG 제품에는 가위보다도 더 귀한 게 나무톱인데요. 이 제품은 작년에 새로 나왔던 SOG Power Grab인데, SOG에서 가장 비싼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여긴 또 나무톱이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나무톱 또는 쇠톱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당연히 Swiss Champ가 보완해 줄 수가 있고요. 쇠톱 기능도 마찬가지겠고요. 여기에는 나무톱이나 나무톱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비트는 교체할 수 있어요. 여기에 Power Grab도 4분의 1 드라이브가 있기 때문에 비트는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예, 여기에 이거 좀 꺼내기도 불편하고, 예, 4분의 1 드라이브가 있어서 SOG 비트 아답터를 꽂으시면은 여러 가지 비트를 사용할 수 있기는 한데 이 톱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지만은 얘도 뭐 갖고 다닐 수는 있습니다. 톱은 없지만 톱은 여기서 보완을 해주면 되고요. Power Grab 역시 이 serrated knife가 있기 때문에 예, Swiss Champ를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러한 tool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서로 하나만 가지고 사용하기는 조금 그렇겠죠. 아까 LEATHERMAN Surge를 제외하면은 다 Swiss Champ가 같이 받쳐줘야 하는 그런 기능들이 필요한 multi-tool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은 다 드렸는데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한 가지의 multi-tool보다는 완벽한 기능을 위해서 서로 보완할 수 있는 이런 두 개의 multi-tool. 그 중에서도 저는 무겁기는 하지만 LEATHERMAN Surge와 VICTORINOX SWISS CHAMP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소지를 하신다면요, 여러분들은 이 지구상에서 multi-tool을 가지고 있는 한 다른 분들보다 생존에 있어서 더 오랜 시간 생명을 유지하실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간단한 움막을 짓거나 사냥을 하거나 무슨 취사 활동을 하든가 이런 캠핑이나 야영에 있어서 여러 가지로, 그리고 호신적인 그런 호신용 무기도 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multi-tool을 소지하시지 않으신 분보다 생존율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신다는 거, 생존에 있어서 일반 multi-tool이 없으신 분보다 많은 유리한 입장에 서 있으시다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고 싶고요. 이거는 뭐 어디까지나 진짜 재미로 제가 만든 동영상이지만은 반드시 유비무환이라고요. 지구 종말시에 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VICTORINOX SWISS CHAMP와 LEATHERMAN SURGE를 반드시 이 두 개를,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안 되고요. 꼭 두 개를 같이 소지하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예, 어떻게 좀 재미있으셨나 모르겠네요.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